안녕하세요. 침묵의 내공입니다. 여러분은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무엇이 가장 후회되실 것 같나요? 호주에서 말기 암 환자들을 돌봤던 간호사가 수많은 환자들의 마지막 고백을 책으로 펴냈습니다. 놀랍게도 죽음 앞에 선 사람들이 하는 후회는 거의 비슷했다고 합니다. 돈을 더 벌었어야 했는데, 더 큰 집을 샀어야 했는데, 같은 후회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늘은 인생의 끝자락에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뼈아픈 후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미리 안다면 우리의 남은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첫 번째, 남들의 기대에 맞추느라 진짜 내 삶을 살지 못한 것입니다. 이게 압도적인 1위였습니다. 평생 착한 아들, 좋은 부모, 성실한 직장인으로 사느라 정작 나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남들 보기에 번듯한 삶을 살려고 애썼지만 돌아보니 그건 내가 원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걸 해볼 걸, 남 눈치 보지 말고 그냥 저질러 볼 걸. 가면을 쓰고 사느라 낭비한 시간이 가장 사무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남을 위한 연극은 그만두고 오직 나를 위한 진짜 인생을 시작하십시오. 두 번째, 그렇게까지 열심히 일만 하지 말걸입니다. 이건 주로 가장들이 많이 하는 후회입니다. 가족을 먹여 살린다는 핑계로 일 중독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러느라 아이들이 크는 것도 못 보고 배우자와 따뜻한 밥 한 끼 제대로 먹지 못했습니다. 은퇴하고 보니 자식들은 다 커서 멀어졌고 배우자와는 서먹해져 있습니다. 성공과 돈은 지나가면 그만이지만 가족과 함께한 추억은 영원히 남습니다. 일터에서의 성취보다 가정에서의 소소한 행복이 100배는 더 소중했다는 걸 너무 늦게 깨닫지 마십시오. 세 번째, 내 감정에 솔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싸우는 게 싫어서 꾹 참고 자존심 때문에 미안하다, 사랑한다는 말을 아꼈습니다. 속마음을 털어놓지 않고 끙끙 앓다가 병이 되거나 평생 응어리를 안고 떠납니다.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고마우면 고맙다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지금 당장 말하십시오. 표현하지 않은 마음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묵혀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때 관계는 회복되고 마음은 깃털처럼 가벼워집니다. 여러분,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일보다는 사람을 챙기고 사랑하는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십시오.
그것이 나중에 눈을 감을 때, 아, 참 소풍 같은 인생이었다라고 웃으며 떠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날들을 후회 없는 날들로 채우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내용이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후회 없는 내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